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 어프로치 기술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그 어프로치 칩 샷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기본적인 부분이 아니고 그 기본적인 부분들을 어 이렇게 실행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 좀 더 다양한 어 기술적인 모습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오늘 알려드릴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조던 스피스, 어, 세계적으로 숏게임 능력이 굉장히 탁월한 선수죠. 그 선수를 키운 어, 캐머런 맥코믹이라는 코치가 조던 스피스한테 굉장히 많이 요구했던 훈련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이 기술을 습득해서 어, 다양한 시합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냈다는 거는 굉장히 유명한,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일입니다. 방금 말씀드린 캐머런 맥코믹이라는 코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어, 유소연 선수도 지금 코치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는 그 코치가 어, 세계적인 선수들을 이렇게 배출해낼 때 그들한테 알려준 이론적인 배경도 있지만 여러 가지 훈련 방법, 스킬 중에 오늘 알려드릴 게 바로 그 어, 숏게임에 대한 어, 한 가지입니다. 어, 오늘 알려드릴 거는 뭐냐면 똑같은 거리를 어, 그냥 치시는 게 아니고 똑같은 거리에 대해서 탄도 조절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삼십 미터가 있으면 삼십 미터를 보내는데 노멀한 평소에 어, 그냥 노멀한 어, 그 탄도를 하나 만들어내고 그거보다 낮은 탄도로 한번 삼십 미터를 어, 만들어 보고, 그리고 높은 탄도를 만들어서 삼십 미터를 한번 구사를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나중에는 이십 미터도 세 가지의 그 탄도 조절, 물론 똑같은 클럽입니다. 그리고 삼십 미터, 사십 미터, 오십 미터, 육십 미터 이렇게 다양한 거리를 어, 한 가지뿐만이 아니고 세 가지로 어, 탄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시면은 여러분들의 스코어는 지금보다 훨씬 더 낮아질 뿐더러 어, 동료들의 그 탄성을 어, 만들어내는 그런 멋진 숏게임 스킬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오늘 말씀드릴 그 어프로치 칩 샷, 똑같은 거리에 탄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어프로치는 그 노멀한 어프로치예요. 우리가 세 가지 탄도를 만들어내는 거를 배우기로 했는데, 먼저 평소에 많이 구사를 하는 노멀한 그 중간 탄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많이 아실 거예요. 정확하게 놓고 공의 위치는 약간 오른쪽에 놓고, 예, 정확하게 삼십 미터가 나왔어요. 예, 이번에는 이 탄도 조절을 해봐야 되니까는 똑같은 삼십 미터를 지금 십 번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삼십 미터의 두 번째 탄도인 이제 평소보다 낮은 탄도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낮은 탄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로프트 각도를 줄여야 되는 거는 다들 아실 테니까요. 어드레스 때 셋업 때 로프트 각도를 줄이는 방법은 공의 위치를 약간 더 오른쪽에 놓는 방법이 하나 있고, 그리고 체중을 좀 더 왼쪽에 놓는 방법이 있어요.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구사를 하면은 평소보다는 로프트 각도가 더 줄어들 거예요. 그리고 치고 나서 손의 위치를 배 앞에서 멈추고 클럽 헤드가 좀 더 밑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로프트 각도는 스윙하는 도중에도 굉장히 낮은 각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죠? 어, 이번에도 정확하게 삼십 미터가 딱 나갔어요. 이 두 가지 스윙을 알고 있는 것만으로도 골프를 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, 이번에는 좀 높이 띄우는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높, 높이 띄우기 위해서는 아까 반대와 아까 낮은 탄도랑 완전히 반대되는 경우죠. 그래서 로프트 각도를 눕혀줘야 돼요. 음. 로프트 각도가 눕혀지려면은 공의 위치를 약간 더 왼쪽에다가 옮기면 되고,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약간 열어요. 어, 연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야 되죠. 어, 지금처럼. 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체중은 계속 왼쪽에다가 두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로프트 각도가 누워있으니까 공이 더 높이 뜨잖아요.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스윙을 더 크게, 어, 구사를 하셔야 됩니다. 예. 이번에도 딱 삼십 미터를 나갔어요. 보면은 지금 스윙의 크기가 약간은 달라지고 볼의 포지션과 체중의 위치가 조금, 조금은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, 어, 공을 어디다가 놓느냐에 따라서 어드레스 때 로프트 각도가 변화가 생기고, 그리고 수-, 그 변화에 따라서 스윙의 크기도 약간의 변화를 주셔야 돼요. 예, 이 세 가지를 연습을 지금부터 하시고 그거를 몸에 익히시면은 여러분의 스코어는 지금보다 훨씬 낮아진다는 거를 저는, 예, 확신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